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제가 사 년간 유튜브를 하면서 부채 문제를 강조해 왔습니다. 부동산의 불의 고리 이야기를 하면서 부채의 심각성을 강조해 왔는데 이 부채 문제는 다 얽혀 있어서 약한 고리 어느 한 곳이 끊어지면 연쇄적으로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계속 말씀을 드려왔어요. 사 년 동안 얘기를 했는데 과연 달라진 게 있나요? 그 부채의 규모는 훨씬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심각해졌죠. 이런데도 터지지 않고 있는 이유, 바로 터졌다간 줄줄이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유예해주고 어떻게든 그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년 전에 아이엠에프가 충고를 했었죠. 한국의 가계부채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고 이는 경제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조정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독일의 공영방송에서도 너무나 과열되고 있는 부동산 시장, 이 부동산을 사기 위해 더 많은 사람들이 대출을 받았고 이 문제는 한국이 일본이 잃어버린 십 년을 겪을 수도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대표적인 비둘기파 한은 전 총재도 이 문제 꾹꾹 눌러두고 있다가 퇴임 직전에 얘기를 했죠. 재작년 초에 앞으로 금융 리스크가 드러날 거고 모든 걸 재설정하는 그레이트 리셋의 각오가 필요하다고, 지금 너무나 높은 부채 수준, 자그마한 충격에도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자산시장의 과열을 어찌 보면 방치하다시피 했는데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으니 금융 불균형 문제의 심각성을 지적하면서 퍼펙트 스톰이 우려된다, 이런 얘기들이 이십일 년도에 나왔던 얘기들입니다. 가계빚 천팔백 조, 이제 천팔백칠십 조가 됐죠. 조인다고 했지만 부동산 자고 일어나면 오른다는 시장이니 어떻게든 빚내서 사람들이 집 사는데 뛰어들었고 빚은 무섭게 증가를 했습니다. 통제 불능의 가계부채 수준이 됐고 영끌 빚투 수많은 미래 수요들이 빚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는 그런 시간을 우리는 겪어왔어요. 금리 인상, 인플레, 잠재 위험이 조금씩 현실화돼서 우리에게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고, 제발 이런 상황을 어떻게든 바로잡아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정치권 실수요자의 개념도 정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들을 위한 정책이라고 하면서 더 부채가 늘어나는 걸 방관을 했습니다. 전세금 또한 거품이 잔뜩 끼어있는 상황인데도 전세자금 대출은 디에스알 적용 이런 거 예외로 두면서 냉정히 판단해서 상황이 더 악화되지 않도록 해야 될 절체절명의 시기를 그냥 놓쳐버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빚으로 뛰어온 시장이죠. 금융 불균형 문제 이미 심각해진 상황이었어요. 지디피 대비해서 백 퍼센트 수준의 가계부채, 가처분 소득 대비해서는 이백 퍼센트 수준의 빚의 규모, 이미 감당하기에 너무나 큰 빚을 지고 있는 게 우리 가계의 현실이었습니다. 대출 규제가 시작되니까 대출 규제 하기 전에 돈 빌려야 된다고, 그래서 집 사야 된다고 더욱 광기 부린 시장, 그 시장을 거치고 나니까 그런 거래를 끝으로 시장의 거래는 완전히 사라져 버렸죠.
영끌 열풍으로 중저가 외곽의 아파트도 십억 간다 뭐 이런 얘기에 사람들 빚내서 잔뜩 뛰어들었고 거래량이 폭증했다가 이 수요마저 다 소진되면서 거래 실종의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끝없이 오를 것 같던 집값이 주춤하고 금리는 올라가고 정부의 대출 규제가 작용을 하니까 가계부채가 십 년 만에 꺾이게 됐어요. 그동안 늘어났던 가계빚, 남의 돈을 거저 쓰다시피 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가능했었고 줄어든 이후 그 돈값이 비싸지는 시기가 왔고 감당하기 버거워지니까 빚을 스스로 줄이는 노력을 하게 됐습니다. 자산시장에 투자해서 벌어놨던 돈, 또 소득으로 모았던 돈, 이 돈으로 남의 돈 갚아내면서 빚의 규모를 줄이기 시작을 했지만 그게 안 되는 사람들 살려달라고 소리쳤죠. 영끌들 비명소리 곡소리 난다 이런 기사가 도배를 하고 그래도 시장이 꿈쩍을 안 하니까 최근에 정책자금 풀고 금리를 압박해서 이들 근근히 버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모든 규제 풀어주고 대출도 더 많이 해줄 테니까 이제는 빚 더 내서 집 사라고 하고 있죠. 가계의 빚은 고려하지 않고 기업이 처한 위험을 가계로 전가시키기 위한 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피에프 부실 문제 너무나 심각하죠. 이 문제 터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가계한테 빚내서 들어오게 해서 수분양자가 이걸 나눠 갖게 되면 그 충격이 약화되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빚내서 집 사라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받아줄 가계는 여력이 정말 있나요? 우리나라 가계부채 경제 규모 소득 대비해서 오이시디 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 전세 보증금까지 포함하면 총 가계부채는 삼천조가 넘어갑니다. 최근 오 년간 급증을 했고 이 가계부채의 원인 다 부동산에 있어요. 우리나라 가계빚의 문제, 대출 규모도 큰데 갚을 능력은 떨어지는 데 있죠. 또한 금리가 이렇게 상승하는 시기에 대부분이 변동금리로 돈을 빌려 쓰고 있습니다. 변동금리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나 되죠. 조금만 문제가 돼도 부실이 드러날 수 있는 굉장히 취약한 구조, 이게 우리나라 가계부채의 현실입니다. 또 가계의 대부분이 자영업에 종사하고 있죠. 자영업자 대출도 천조 원에 달합니다. 연간 증가율 십사 퍼센트가 넘어요. 코로나 전 대비해서 사십팔 퍼센트나 늘어났고 이들의 빚 지금 유예해주고 연장해주고 터지지 않게 누르고 있지만 이들 그 기간이 끝난다고 해서 갚아낼 능력이 갑자기 어디서 생겨날 수 없는 취약한 구조입니다. 경제를 이끌어가는 삼 주체, 가계, 기업, 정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중 가계는 부동산 폭등기를 거치면서 엄청난 빚을 짊어지게 됐어요.
천팔백칠십 조에 달하고 여기에 빚으로 잡히지 않는 전세 보증금 규모만 천백 조, 보이지 않는 사금융이 또 존재를 합니다. 또 기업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가계와 동일시되는 자영업자의 빚도 천조에 달합니다. 자영, 가계는 이미 엄청난 빚더미에 있고, 근데 그 빚의 특성은 규모는 크고 소득 대비 많고 또 금리 변동에 취약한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빚내서 집 사라 하는 이유, 기업의 빚도 심각하기 때문이죠. 기업 부채도 천팔백오십 조에 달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두 자릿수의 증가율을 보이면서 빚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재고는 쌓이고 부채는 늘어나고 있는데 이익은 떨어지고 이자 비용의 부담은 늘어가고 있는 게 기업의 현실이죠. 가계빚 천팔백칠십 조, 기업빚 천팔백오십 조, 경제의 두 축인 가계 기업의 빚이 이만큼 쌓여 있는데 기업의 부채 중 부동산 시장과 관련돼 있는 피에프 부실 문제가 가장 취약하게 드러나는 부채의 부실고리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긴축의 시대에 돈줄이 말라가는 시장이죠. 자금을 구하고자 하는 곳은 여러 곳인데 자금의 양은 한정되어 있으니 선택적으로 돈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중에 리스크가 크고 부동산의 영원한 불패를 믿으며 여기저기 벌려놓은 피에프 사업으로 들어갈 돈은 더더욱 없는 거죠. 작년 말에 레고랜드발 채권시장 자금경색 사건이 있었죠. 부동산 개발을 하면서 지자체가 보증을 해가지고 돈을 빌려줬는데 못 갚겠다고 하면서 파장이 커졌습니다. 지자체가 보증하니까 돈 빌려줬는데 이 돈 못 갚겠다고 하는 사태, 초유의 사태죠. 이는 채권시장의 경색을 가져왔었고 결국 강원도가 다시 내주겠다고 하면서 일단락이 됐습니다. 그치만 이 못 갚은 돈 받아낼 길이 없죠. 이렇게 자산시장의 거품이 꺼지면서 누군가는 그 손실을 부담하면서 거품의 일부는 사라지게 됩니다. 보증채무 전액 회수 사실 불가능하다고 강원도도 인정하고 있죠. 이거 개발해가지고 땅 팔아가지고 다 갚을 수 있다고 이런 프로젝트를 담보삼아 돈을 빌려준 건데 기대에 못 미치게 되고 손실은 발생을 했고 그 손실은 강원도가 떠안게 됐습니다. 이 시기에 흥국생명 사태도 있었죠. 채권시장의 경색을 더 심각하게 만들 사태였는데 바로 번복하면서 큰 파장을 일으키진 않았습니다. 신종자본증권 삼십 년 이상 또는 영구채식으로 돈을 조달하는 거기 때문에 채권과 자본의 성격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채권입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돈을 안 갚아도 된다, 이런 개념으로 돈을 빌려주는 거지만 일반적으로는 조기 상환하는 게 관례였어요. 근데 이 관례를 깨버리려고 했다가 시장이 경색되니까 다시 지키기로 한 거, 그게 바로 흥국생명 사태입니다. 최근 씨에스 사태도 신종자본증권의 위험성을 보여준 사태인데 유동성 위기가 생겼을 때 신종자본증권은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례를 깨고 조기 상환 안 하고 연장하려고 했다가 번복을 했는데 이 조기 상환을 위해서 알피 발행, 보험사 대출로 자금을 조달을 했고 흥국생명의 재무 건전성은 크게 악화가 됐어요. 이런 신종자본 증권의 문제 이 분기에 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빌린 돈으로 자본으로 인정을 받기 때문에 증자 안 하고 이걸 발행하면서 자금 조달을 해온 수많은 회사들이 있는데 이들이 시장의 관례처럼 조기 상환해야 되는 시기, 그 시기가 올해 이 분기에 몰려 있어요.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드는 시기에 이들 조기 상환해야 되는 돈 어디서 마련할 길이 없으면 디폴트로 이어지는 거죠. 새마을금고 피에프 시장의 큰 손인데 여기 건설 부동산업 대출 연체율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대구 지역 미분양이 심각한데 여기에 돈 빌려준 새마을금고 부실 우려에 뱅크런 우려까지 시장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금융기관 유동성 위기에 대비해서 건전성을 유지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곳곳에 부실의 위험이 내재하고 있습니다. 이 돈을 빌려 쓴 사람들, 가게 아니면 기업이죠. 가게가 돈을 못 갚으면 연체가 쌓이고 또 기업이 사업을 하겠다고 돈 빌려갔는데 그 사업을 진행하지 못하고 돈을 못 갚으면 또 부실이 쌓이게 됩니다. 이는 금융기관의 리스크로 도사리고 있어요. 피에프 시장의 문제가 너무나 심각하다고 하는 이유, 여기에 돈 빌려준 기업들, 또 여기에 지급 보증한 기업들, 이들이 다 줄줄이 엮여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개발사업 피에프 자기 돈으로 안 하죠. 프로젝트의 사업성을 기초해서 돈을 빌려서 사업을 하는데 이들이 신용이 없으니 시공사가 지급 보증하는 형태로 사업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설사들이 지급보증하니까 금융기관, 증권사, 보험사, 뭐 생명, 새마을금고 이런 데서 돈을 많이 빌려줬죠. 이들 돈 어디서 마련해가지고 빌려줬죠? 채권 발행하고 신종자본증권, 또 가계한테 수신 받아서 그 돈을 마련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업이 망가지면 보증선 회사가 대신 갚아야 하는 거죠. 또 보증선 회사가 돈을 갚지 못하면 돈 빌려준 회사가 손해를 보는 거죠. 이들은 여력이 충분할까요? 이처럼 부채의 문제 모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에프 사업 특히나 물건을 못 팔거나 사업 환경이 나빠지면 다른 곳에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백오십 조의 피에프 사업이 벌려져 있는데 지금과 같은 부동산 시장에서 과연 견뎌낼 수 있을까요? 없으니까 여기에 equity 투자한 투자자들 손실 보고 있고 기약 없이 자금 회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사업을 지금 당장 진행할 수 없으니 한 번만 refinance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연장하고 안 되는 사업장들 공매 준비하면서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이들이 기사회생할 수 있는 방법, 누군가 이들이 만들어낸 부동산을 사줘야 가능한데 그 사줄 주체가 바로 가계입니다.
이처럼 부채 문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돈은 한정되어 있고 빚으로 부풀리고 부풀려서 만들어낸 가격, 그 가격에 모든 물건이 팔릴 거라고 희망하면서 이 시장이 다시 뜨거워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지만 정말 실체는 돈이 없습니다. 지금 이미 분양한 물건들도 문제입니다. 수분양자들 계약금만 내고 지금 대부분 대출로 중도금 내고 있죠. 수년간 펼쳐진 부동산 시장의 활황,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집을 분양받으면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빚을 내고 또 앞으로도 빚을 낼 예정입니다. 이들 부채의 한계 상황인데 여기에 추가적인 빚이 예정되어 있어요. 계약금은 자기자금 일부에 대출을 통해서 마련을 했고 중도금은 대부분 대출로 돌려놨습니다. 잔금은 대출 아니면 전세를 통해서 마련할 계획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분양받은 가게 집을 팔아서 돈을 내거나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려서 내거나 아니면 남한테 집을 빌려주고 전세금을 받아서 이 자금을 메꿔야 하는데 집은 안 팔리고 이자는 올라가니 감당할 여력은 점점 떨어지고 전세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가게가 집을 판 기업한테 돈을 꼬박꼬박 주는 걸 전제로 이 사업은 진행되고 있는데 기업은 돈이 안 들어오면 비용 부담은 커질 수밖에 없죠. 기업 믿고 가게한테 돈 빌려준 금융기관, 여기도 돈 안 들어오면 부실의 문제는 어디서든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게는 우회적인 대출까지 활용해서 감당치 이상의 빚을 지게 됐습니다. 부동산 호황으로 수많은 분양 물량들이 있었고 이들의 대금을 치르고 있는데 이 대금 또다시 대출로 마련하려고 합니다. 지금 집담보 계속 증가하고 있죠. 분양가 대비 올랐다고 하니까 빚을 내서 중도금을 치르고 있지만 중도금 잔금 안 빌려주고 못 내면 이는 건설사들의 금융 부담으로 이어지죠. 모든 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위험하다고 계속 얘기해 왔어요. 안 터지는 게 이상하죠. 정부가 도와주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문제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기업이 돈을 못 벌면 정부는 이런 지원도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부동산, 증권, 자산시장 관련해서 뜨거웠던 시장에 세수가 빵빵하니까 그나마 할 수 있었지만 지금 세수도 쪼그라들고 있죠. 우리나라 주력 사업 반도체인데 반도체 악화로 수출은 감소하고 무역 수지도 일 년이 넘게 적자 행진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가는 올라가는데 사람들 살기 팍팍하니까 공공요금 못 올리고 이로 인한 부채는 쌓여가고 있죠. 여기에 집값을 떠받쳐줬던 전세 실질적으로 돌려줄 능력들 안 되니까 전세사고 폭증하고 있고 이 전세사고 대신 책임질 허그 그 부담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허그 적자 보지 않았는데 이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십삼 년 만에 적자로 전환하게 됐습니다.
부동산 피에프 문제 너무나 심각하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한 정책금융 삼십 조 가까이 쏟아붓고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 누군가에게 부동산을 팔아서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은 그렇게 원활하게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가계 부동산으로 한몫 잡아보겠다고 엄청난 빚을 끌어다 쓰면서 한계치 이상의 빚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기업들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수년간 장사 못하고 또 부동산 관련된 기업들은 부동산 시장의 활황만 믿고 여기저기 빚으로 사업 벌려놨는데 이게 지금 그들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수는 줄어들고 나라의 고가는 비어가고 있지만 정부가 나서서 온갖 보증, 채안펀드 투입, 또 정책금리 적용 이런 걸 해가면서 시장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그렇게 체력이 강한 나라인가요? 금리는 미국보다 낮고 글로벌 금융 불안이 가중되면서 우리나라의 외환은 소리 소문 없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외환 보유고는 줄어들고 환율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우리나라 경제성장 전망 굉장히 어둡습니다. 대부분의 원자재 수입해서 쓰는 나라인데 글로벌 금융 상황과 반대로 가는 조치를 해가면서 이 빚폭탄이 터지지 않도록 미봉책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자산 부동산밖에 없죠. 가장 안전하다는 강남의 부동산, 세계 소득 대비해서 엄청나게 비싼 집값임에도 내일은 더 비싸질 거라고 믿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돈 대신 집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국내 자산의 팔십 퍼센트가 부동산이죠. 이 부동산의 모든 부채는 실타래처럼 얽혀 있습니다. 출산율 현재 영 점 칠, 과거 동독 수준의 출산율을 보이고 이게 나아질 기미가 없음에도 우리나라 부동산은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다고 믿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우리나라 부채 전혀 걱정이 없을까요? 든든한 담보가 되는 부동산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 우리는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가계부채 문제 그 당시도 심각했고 더욱더 그 문제는 커지게 됐습니다. 부동산을 통한 경기 부양을 해왔던 정부조차도 또 그러한 통화 정책을 벌인 금융수장들조차도 가계부채의 위험성을 재작년부터 경고해 왔습니다. 절대적인 부채 규모도 큰데 그 빚을 소득을 통해서 갚아낼 능력은 현저히 떨어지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 심각한 가계부채 문제가 해결이 됐나요? 숨어있는 가계부채의 핵, 전세보증금 이 부분에서 역전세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데 당장의 피에프 폭탄을 막기 위해서 정부는 가계한테 또 빚을 내라고 하면서 기업의 부채를 가계로 옮기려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를 위해서 정부 부채는 눈덩이처럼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시작 바로 버블입니다. 결국 감당할 능력이 안 되는 만큼 버블을 키웠기 때문에 이 문제를 정리하기 위해서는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그 대가를 치러야 하는데 연착륙 나때 터지지만 않으면 된다 이러면서 미봉책으로 계속해서 미루고 있는 상황, 더욱더 상처만 곪아가게 하고 있어요. 부동산 시장 연착륙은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